2015 한일경제국제포럼 한일경제의 길을 묻다. 지금부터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오늘 포럼은 한일 국교 정상화의 50주년을 기념하면서 양국의 경제 노선의 공생 또 상생 차원을 살펴보고 또 한일 경제 협력의 미래를 조망하기 위해서 만든 포럼입니다. 자, 그럼 먼저 오늘 이 행사를 주최해 주신 서울신문 이철희 사장님께서 개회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일 경제 포럼은 양국 상호 간의 공통 이익 증진을 위한 상생과 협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모색하는 자리로 마련되었습니다. 본 포럼을 통해서 한국과 일본의 경제정책과 현황을 한일 공생이라는 차원에서 살펴보고 더 나아가서 양국 경제협력의 미래를 살펴볼 것입니다.
다음은 이번 행사의 공동 주최사인 도쿄신문을 대표해서 미즈노 가즈노부 상무이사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日韓国交正常化50周年という記念すべき年に、第2回目の日韓両国の新聞社の主催によるフォーラムが開催されたこと、大変意義深いことであると思っております。
오늘 자리해 주신 분들의 축사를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한일 의원연맹 회장님이시죠. 우리 서청원 회장님의 축사를 청해 듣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참 이렇게 신문사에서 이런 세미나를 하는 것 굉장히 의의가 크고 한일 관계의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도 결국은 정치는 정치, 또 경제는 경제, 민간교류를 통해서 서로 확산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오늘 세미나는 의미 있지 않나 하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귀빈 여러분, 세계 경제 회복이 지연되고 있어서 어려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어려울 때일수록 이웃 간의 협력은 빛을 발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가 한일 양국 경제 교류와 협력을 더욱 증진시키고 또 신뢰를 쌓아가는 또 하나의 디딤돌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本日のフォーラム、まさにそういった日本の現状、韓国の現状を踏まえて、日本と韓国がこれからどういう関係を築くかということについての非常に重要なフォーラムになると思っております。このフォーラムの大成功をお祈りいたしまして、またこのフォーラムを主催しておられます서울신문、また共催しておられます東京新聞、中日新聞のますますのご発展、皆様のご健勝も心から念じながら、私のご挨拶とさせていただきます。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의 바람과 또 기대처럼 오늘 개최되는 2015 한일경제국제포럼 한일경제 길을 묻다가 한일 관계 또 한일 경제 협력의 새로운 도약을 이룰 수 있는 발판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